부처님의 법문에 공이 있는데 너무너무 소중하여 또 말씀드립니다. 반야심경에 이백육십 자가 있는데 법문이 스물일곱 개가 있습니다. 그 법문마다 공이 하나하나 다 붙습니다. 그래서 공이 있으면 무가 있습니다. 예, 공이 어떻게 해서 스물일곱 개가 생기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팔정도 여덟 개, 육바라밀 여섯 개, 오온 다섯 개, 사성제 네 개, 삼매 세 개, 요것이 일곱 개, 여기 스물여섯 개가 됩니다. 그래, 하나는 자기 영, 마음에서 하나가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전체가 스물일곱 개가 공이 하나하나 법문마다 다 있기 때문에 공이 그렇게 소중한 걸 느낍니다. 공은 어떻게 해서 공이 되는지 설명하자면은 스물일곱 개가 있지만은 한 가지를 설명하자면 머릿속에 생각에서 나쁜 생각이 전혀 하지 않고 좋은 생각만 할 때 그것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그 사이가 공이라고 합니다. 나쁜 거는 예를 들어 나쁜 거는 마이너스, 좋은 거는 플러스, 그 사이가 공이잖아요. 그렇게 나쁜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좋은 생각만 계속 할 때 하고 이걸 오랫동안 이렇게 수행하다 보면 거기서 공이 하나 생깁니다. 이와 같이 공이 그렇게 스물일곱 개가 생깁니다. 이 모든 것이 자기를 수행과 명상으로 참 나를 맑게 깨끗하게 하기 위한 이런 법문입니다. 공도 공을 다 아, 가지면은 어, 나쁜 것은 일체 없고 좋은 것만 가지고 어, 가지게 됩니다. 그래 좋고 나쁘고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그 중심에서 계속 내려오면은 공이 됩니다. 아무튼 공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.